여우 원숭이. 저 동물은 여우야 원숭이야? 얼굴은 여우 같고 몸은 원숭이 같네?
내 이름은 여우 원숭이야. 내 얼굴은 여우를 닮고 몸은 원숭이를 닮았어. 난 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야. 하지만 여우도 원숭이도 아니야. 난 나야.
처음 들어보는데. 넌 어디에 살아?
난 아프리카의 섬나라 마다가스카르에 살아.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흔한 동물이 아니지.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를 희귀 동물이라고 해. 내 친구들을 만나러 와볼래?
우와, 친구들 정말 많다. 다들 뭐 하고 있는 거야? 춤추는 거야?
아니야, 달리고 있어. 우리는 두 발로 서서 옆으로 비스듬히 달려.
으아, 시끄러워. 누굴 그렇게 부르는 거야?
아니야, 잠잘 준비를 하는 거야. 우리는 잠자기 전에 여기에 우리가 있으니 침범하지 말라고 큰 소리로 울어.
이 수컷이 대장이구나.
예쁜 암컷한테 수컷이라니. 우리는 암컷이 우두머리야.
그렇게 앉아서 뭘 하고 있는 거야?
날씨가 좋잖아. 팔다리를 벌리고 앉아서 햇볕을 쬐고 있어.
배고파. 너희 뭘 먹고 있는 거야?
주로 나뭇잎, 꽃, 열매 같은 것들을 먹고 살아. 그 중에서도 과일 열매를 가장 좋아해.
이게 무슨 냄새지? 너 방귀 뀌었어?
아니, 냄새 대장인 우린 서로 이야기하기 위해 여러 가지 냄새를 사용해. 내 몸에는 냄새를 만들어내는 분비샘이 양쪽 팔목, 어깨, 엉덩이에 있어. 분비샘에서 나오는 냄새를 몸이나 꼬리에 바르고 꼬리를 흔들어서 냄새를 퍼뜨리지. 수컷들이 싸울 때는 지독한 냄새를 사용해. 더 지독한 냄새를 내뿜는 수컷이 이기는 거야. 수컷들이 짝짓기 할 때는 과일이나 꽃향기로 암컷을 유혹해. 엉덩이를 나무에 비비는 건 간지러워서가 아니야. 냄새를 묻혀서 내 땅이라고 영역 표시를 하는 거야.
그럼 너희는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사는 거야?
맞아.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들은 무리지어 사는 동물이야. 우리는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서 같이 먹고 같이 자고 항상 같이 움직이지. 우리는 사람도 좋아해서 다른 동물들보다 쉽게 사람들에게 다가가 친구가 되기도 해.
마다가스카르에는 또 어떤 여우 원숭이들이 살고 있을까? 작은 쥐 여우 원숭이, 흑백 목도리 여우 원숭이, 왕관 여우 원숭이, 검은 여우 원숭이.